France's vote to ban smartphone and personal 아, 그냥 네, 해석을 해볼게요, 그럼.
네.
그 프랑스는
네.
그 스마트폰하고 개인 태블릿 PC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거를 학교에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금지, 그런 걸 사용하는 걸, 그런 거를 학교에서 사용하는 거를 금지하는 거에 대해서 투표를 했대요.
네. 네. 네네.
lawmaker는
네.
61대 1로 압도적이게 월요일 날 투표를 했고, 그 투표 내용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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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3살부터 15살까지의 학생들이 학교에 그 기계를 갖고 오는 것을 금지하는 것에 대해서 투표를 했는데 62대 1로 압도적인 결과가 월요일에 나왔다.
네. 네. 아, 와, 선생님, 긴 문장이지만 그런 의미가 되네요. 와우.
네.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